삼월 이십구일 나의 힘이 되시는 주님. 오늘 아침 나의 마음과 육체의 건강과 상관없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힘 주셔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힘의 근원이 주님께로부터 나옴을 고백합니다. 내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어떤 일을 만날 때에도 주님께서 나의 마음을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소서. 나의 마음에 굳건히 자리하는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어떤 일을 만나도 좌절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견뎌주셨던 것처럼 나도 그 사랑을 힘입어 이길 수 없는 일이 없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내가 그 십자가 사랑을 바라봄으로 나의 모든 고민이 사라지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길을 따라 심플하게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오늘도 내 인생의 꿈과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꿈이 아버지의 꿈과 동일하게 하소서. 나와 주님이 동상이몽하는 일이 없게 하시며 나로 아버지의 눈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온전히 분별하게 하셔서 그 길로 한 걸음 나아가게 하소서. 나의 모든 평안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